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신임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야심차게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서민 주택 투자, 무상 교육 확대, 의무 병가제도, 부자 증세 등. 하지만 눈폭풍에 따른 제설 작업에서 사면 초과에 휩싸였는데요. 전임 블룸버그 시장의 늦은 제설 작업을 비난했던 빌 드블라지오 신임 뉴욕시장이 같은 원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제설 작업에 지지층 거주 지역, 자택 지역 등을 고려한 편파적 성향을 보였다며 비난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투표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복을 했다는 주민도 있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복을 했다. 아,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브릿지 게이트도 그런데요. 정치인들의 말 과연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들의 힘 과시는 어디까지인지 민심의 힘을 제대로 알아야 참다운 정치가 된다는 사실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입지를 위해 선택해야 하는 길이 다른 것이죠. 아, 주간브리핑 첫 소식입니다. 아, 미국을 방문 중인 대한민국 민주당의 정청래 의원이 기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아, 지난주 워싱턴 방문 일정을 보고한 정 의원은 일본의 역사 왜곡 문제에 관해 미 국회의원들의 강력한 대응을 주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청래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 민주당 의원이 뉴저지를 방문했습니다. 미 의원들과의 회동을 위해 미국을 방문 중인 정 의원은 지난주 있었던 워싱턴 디씨에서의 연쇄 회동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미 하원 외교위원회 아태 소위원장인 스티브 셰벗 의원을 비롯 전 아태 소위원장인 애니 팔리 오마바에가, 미 하원 외교위 간사 엘리엇 엥겔, 마이크 혼다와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 등을 만나 최근에 일본 아베 신조 총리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와 일본 정부의 위안부 부정 등 일본 역사 왜곡 문제에 미 정부가 강력한 대응을 해줄 것을 주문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편을 단순히 들라는 차원이 아니라 어, human rights, 인권과 세계 평화, 아, 그리고 정의 이런 관점에서 어, 그런 쪽에 어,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하는 것에 대해서 어, 본인도 당연히 그렇다.
특히 스티브 셰벗 아태 소위원장이 아베 총리의 동생 기시 노부오를 만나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이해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보도를 두고 이는 번역 오류에서 온 왜곡된 보도라며 자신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강력하게 규탄하는 애니팔리 오마바에가 전 아태 소위원장과 뜻을 같이 한다고 밝혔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아베 총리 동생이 했던 것은 어, 더티한 언론 플레이였음이 이제 드러난 거죠. 그래서 일본이 과거사에 반성하지 않고 야스쿠니 신사에 참, 참배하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진정한 사과를 하지 않는 모습과 이렇게 거짓으로 언론 플레이하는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일본의 실체를 어, 알게 된 것이.
또한 애니팔리 오마바에가 의원이 정 의원에게 전달한 성명서도 공개했습니다. 성명서에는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역사 왜곡 중단과 교육을 성토하고 미 정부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다음 주 미 하원 기록실에 영구 보존된다고 밝혔습니다. KBN NEWS 주성훈입니다.
위안부 결의안과 위안부 조항이 포함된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통과되는 것을 주도한 마이클 혼다 연방 하원 의원, 일본계 삼 세이면서 칠선 의원이기도 한 혼다 의원이 강력한 당내 도전자를 만나면서 올해 하원 선거에서 재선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주 한인들이 혼다 의원을 재선시키기 위해 팔을 걷어 붙였습니다. 금홍기 기자입니다.
Were sitting and waiting to see what would happen here.
팔 선에 도전하는 마이클 혼다 연방 하원의원이 인도계
I didn't know that, and I
Hi, my name is Ro Khanna.
변호사인 로 카나라는 강력한 도전자를 만나 고전하고 있습니다.
Like so many Californians, I'm the son of immigrants who
미국에서는 어느 후보가 선거 자금을 많이 모으냐에 따라 선거 판세가 좌우되는데 카나 후보는 선거 자금을 이백만 달러 넘게 모아 오십삼만 달러 수준인 혼다 의원을 네 배가량 앞서고 있습니다.
were making a difference. So we get insults instead of ideas.
혼다 의원을 재선시키기 위해 미주 한인들의 움직임이 빨라졌습니다. 혼다 살리기 캠페인이 가장 먼저 벌어진 곳은 혼다 의원이 지역구 샌호세가 있는 캘리포니아 지역입니다.
these folks and gave them pardons for these kinds of atrocities.
이번 캠페인은 오는 이십이일 로스앤젤레스 제이제이 그랜드 호텔에서 열리는 혼다 의원 후원 모금 행사를 시작으로 뉴욕에서는 이월 십오일에, 시카고와 애틀란타에서는 삼월 초와 중순쯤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캠페인은 김동석 시민참여센터 상임이사 등 지난 이천칠 년 위안부 결의안의 하원 통과를 주도한 인사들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동석 상임이사는 젊은 상대 후보가 짧은 시간에 거액의 정치자금을 모금한 것은 일본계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이루어지기 힘들다며 일본계의 혼다 낙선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당내 지도부에 있고 중진이고 거물 정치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도전자가 아, 나타나가지고서 어 이렇게 막강한 정치 자금을 묻는 걸 보면은 어 분명히 조직적으로 혼다 의원을 어떻게 낙선시키려는 이런 그, 그, 그 백그라운드가 있다라는 게 보이거든요.
이번 캠페인은 혼다 의원 살리기 차원을 넘어 앞으로 한인사회의 정치력 신장 운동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전망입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는 기아자동차 초청 아시안 미디어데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아, 최근 가파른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미주 아시안 마켓의 기대치를 엿볼 수 있는 행사로 아, 기아차는 새로운 라인업과 서비스를 약속했습니다. 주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닉스의 홈구장인 메디슨 스퀘어 가든. 닉스의 메인 스폰서를 맡고 있는 기아 자동차가 한국과 중국의 미디어를 초청한 아시안 미디어 행사를 열었습니다. 최근 가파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미주 아시안 마켓. 기아 자동차는 올해도 다양한 라인업과 서비스를 선보여 미주 아시안 시장의 기대에 부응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Kia Motors America is well aware of the importance of the Asian market and the Asian American buyers. And um, uh, as we move into two thousand fourteen, we are just fundamentally excited to be introducing more new products, talking to more prospective customers who for the very first time step into a Kia and find out just how exciting these new products are.
지난 이천칠 년부터 뉴욕 닉스를 비롯한 열다섯 개 엔비에이 농구팀을 지원하고 있는 기아 자동차. 광고전과 비교해 사 퍼센트 이상의 판매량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다양한 스포츠 마케팅 활동은 기아 자동차를 역동적인 이미지의 브랜드로 키웠습니다.
집중도가 높은 게임이 농구이고 또 스피드한 게임이고 또 저희 브랜드의 이미지하고 잘 맞을 뿐만 아니라 이 또 스포츠가 미국에서 하나의 생활이다 보니까 그 가운데 생활에 밀, 밀착된 마케팅 활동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편 이날 경기는 홈팀 닉스가 주전들의 슛 난조와 무기력한 경기 끝에 최하위 팀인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에 백십 대 백육으로 패하면서 오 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KBN NEWS 주성훈입니다.
어, 버지니아 동의 병기 법안은 눈폭풍으로 이틀이나 연기돼 지난 이십삼일 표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아, 표결은 예상대로 상원을 압도적 찬성으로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국무부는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이 미 정부의 공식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병기에 대한 미 정부의 공식 입장은 일본해 단독 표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마리 하프 미 국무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동해 병기에 대한 미 정부의 입장을 묻는 질문에 미국 정부는 내무부 지명위원회가 결정한 호칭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는 일본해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하프 대변인은 또 우리는 세 개의 지명에 대해 하나의 호칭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것은 미국의 오래전부터 계속해온 정책이라고 밝혔습니다. 때문에 다른 호칭과 병기하거나 변경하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을 생각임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당사국인 한국과 일본이 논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편 일본의 호칭을 둘러싸고 버지니아주 상원 교육보건위원회는 지난 십육 일 공립학교의 모든 교과서에 일본해와 함께 한국 정부가 주장하는 동해 명칭도 병기하도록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미주 한인의 목소리는 오늘 아침 버스를 대절하며 관심 있는 한인들을 리치몬드 주 의사당까지 실어 나르며 단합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뉴욕주에 처음으로 일본군 위안부 결의안 기림비가 세워졌습니다. 이곳은 미국에서 두 번째 위안부 기림비가 세워진 곳인데요. 위안부 기림비 양옆에 검은색 화강석으로 위안부 결의안 기림비가 나란히 서게 됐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연방의회와 주의회에서 위안부 결의안이 잇따라 통과되면서 기림비 건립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안부 결의의 내용을 담은 기림비가 세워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미공공정책위원회는 두 번째 기림비가 있는 뉴욕주 나소 카운티 아이젠하워 파크에서 오는 이십사 일 오후 한 시 위안부 결의안 기림비 제막식을 공식 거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일월과 오월 뉴욕주 상원과 하원에서 각각 통과된 위안부 결의의 원문이 새겨진 검은색 화강석의 기림비는 이천십이 년 설치된 위안부 기림비 양옆에 나란히 자리 잡았습니다. 한미 공공정책위원회는 일본의 방해 공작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나소 카운티 당국과 결의안 기림비 설치 계획을 은밀히 추진해 왔다고 밝혔습니다. 제막식 행사에는 최근 연방의회의 위안부 결의 촉구 법안 처리를 주도한 스티브 이스라엘 의원과 뉴욕주 상하원 결의안의 주역인 토니 아벨라 상원의원, 찰스 랭글 하원 의원 등이 참석합니다. 한편 지난 십오 일 하원은 사상 처음으로 국무부 장관으로 하여금 일본 정부가 지난 이천칠 년에 위안부 결의안을 준수토록 독려할 것을 촉구하는 법안을 처리했고 오바마 대통령은 이틀 뒤 법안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가 브릿지 게이트에 이어 보온성 혜택으로 또 도마에 올랐습니다. 호보큰 시장이 협박을 받았다고 폭로했는데요. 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의혹에 그가 어떻게 대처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가 조지 워싱턴 브릿지 폐쇄로 인한 브릿지 게이트로 곤혹을 치르고 있는 가운데 그와 관련된 의혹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재선을 위해 구호기금을 유용했느냐는 의혹의 눈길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번엔 호보큰 시장의 발언으로 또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지난 십구 일 던 지머 호보큰 시장은 씨엔엔의 State of Union에 출연해 크리스티 주지사가 지지하는 부동산 개발업자에게 사업권을 주지 않으면 허리케인 샌디 연방정부 복구 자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킴 구아다그노 부지사가 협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머 시장은 한 행사에서 만난 구아다그노 부지사가 호보큰에서 진행되고 있는 부동산 개발 사업의 시공사로 특정 업체를 언급했다며 부지사는 그 업체에게 사업권을 주는 것은 크리스티 주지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며 이 메시지는 크리스티 주지사가 직접 전달한 내용이라고 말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크리스티 주지사의 정치적 위기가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플러싱 지역에 위조 지폐가 나돌고 있어 비상입니다. 이번에는 백 달러짜리 고액권인데요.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어 식별이 쉽지 않은 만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국토안보부와 재무부는 최근 뉴욕 일원에 백 달러짜리 위조 지폐가 유통되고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상점 등에서 백 달러 지폐를 받을 때 세심한 관찰이 요구됩니다. 위조 지폐 유통 조직은 오에서 십 달러짜리 저렴한 물건을 구입한 후 백 달러 지폐를 내고 거스름돈을 챙기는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 또 가게에 손님이 많은 바쁜 시간을 이용하거나 조명이 어두운 소규모 상점을 노리기도 합니다. 플러싱 관할 백구경찰서는 어제 위조 지폐의 특징과 사진이 담긴 전단지를 배포하고 소상인 자영업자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현재 유통 중인 백 달러짜리 위폐는 다섯 가지 형태의 일련 번호가 찍혀 있으며 뒷면 오른쪽 아래에는 아주 작은 글씨로 칠칠이라는 숫자가 인쇄돼 있습니다. 재무부는 위폐를 사용하는 사람을 보면 최대한 많은 정보를 확보하고 관할 경찰서나 재무부 산하 비밀 경호국 뉴욕 지부로 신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미국이 혹한과 폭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을 사랑하는 겨울 스포츠 매니아들은 이 겨울을 만끽하고 있는데요. 이번 한파는 약 일주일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초특급 눈폭풍으로 한바탕 몸살을 앓았던 뉴욕, 뉴저지 일원 한파는 일주일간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극지 회오리 바람인 polar vortex의 영향으로 뉴욕과 뉴저지 일원 오늘 최저 기온은 화씨 육 도, 섭씨 영하 십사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기상청은 이러한 냉동고 한파가 일주일간 이어져 화씨 십 도 이하를 나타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내일과 이십육 일에도 낮 최고 기온은 화씨 십 도대에 머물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최대 시속 이십 마일의 바람까지 불면서 체감 온도는 화씨 영하 이 도, 섭씨로는 영하 십구 도까지 떨어지는 그야말로 살인적인 추위가 예상됩니다. 이번 혹한은 오는 삼십 일쯤이 되어서야 다소 수그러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폭설로 뉴저지주 머넬러펀에는 십육 인치의 눈이 쌓여 최고의 적설량을 기록했으며 퀸즈 써니사이드에는 십삼 인치의 눈이 쌓였고 베이사이드에도 십일 인치의 눈이 쌓였습니다. 뉴욕시는 오늘 도로변 요일 교대 주차 규정을 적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단 미터 파킹 주차 규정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한편 이번 눈폭풍과 한파로 사람들은 외출을 자제하고 소매점의 발길이 끊기는 등 한인 업체들의 피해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사회보장번호, 자신만이 아는 번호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주민등록번호, 이제는 더 이상 나만 아는 번호가 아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한국의 금융권 서비스 허술하기 짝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카드사들의 보안 불감증이 대두됐습니다. 한국에서 신용카드를 발급해 소지하고 있는 한인들도 이 차 피해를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에서도 지난해 타깃의 고객 수천만 명의 정보가 빠져나갔습니다. 은행과 유통업체가 감당해야 할 피해액 최소 백팔십억, 소비자들의 손실도 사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명품 백화점 니먼 마커스에서도 일부 고객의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에는 한 의류업체에서 구천만 명의 정보가 빠져나갔으며 이천팔 년에는 대형 서점인 반즈앤노블에서 대규모의 고객 정보가 도난당했습니다. 활짝 열린 차 칠백만 명의 개인정보를 빼내는데 단 사 분이면 충분한 구멍 뚫린 보안. 오바마 케어를 신청하는 건보거래소 웹사이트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믿어야 할지 당혹스럽습니다. 당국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열일곱 개 부처가 참여하는 태스크포스를 운영하고 해커에게는 징역 이십 년을 선고하지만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자거래 전문가들은 신용카드에 있는 자기밴드는 이미 지난 이십 세기에 만들어진 것이고 최근 신용범죄 형태는 이십일 세기 첨단 기술을 이용하고 있다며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KBN NEWS 주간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